서둘러라! 하루 빨리 가야 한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침부터 다들 바쁘네.
협곡의 상황이 많이 안 좋은 모양이군. 지나치게 서두르고 있어.
길을 돌아가야 될까?
그러게. 너무 위험하면 길이 통제될 텐데.
일단은 캠프까지는 가보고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네. 우리가 도울 일이 있을 수 있지 않나. 도움이 필요한 자들 두고 가는 영웅이란 없단 말이지.
그래, 가보자. 생각외로 쉽게 갈 수도 있고, 아무래도 돌아가면 훨씬 오래 걸리니까.
그렇다면 결정되었군. 제군들, 가자!
와! 굉장하다!
아, 이건 드마리아의 다리라고 해.
드마리아의 다리라고? 멋지다. 어떻게 이 다리를 만들었지?
응, 드마리아에서 신의 도움을 받아서 만든 걸로 유명해.
하긴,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이 다리를 인간이 만들었겠어? 아, 정말 대단하다.
이 다리만 건너면 협곡이야. 캠프도 가까우니까 가서 상황을 살펴보자.
그렇게 도착한 캠프에는 수많은 병사들이 있었고 토벌이 얼마 남지 않았는지 다들 분주했다.
분위기는 좀 어때?
안 좋아. 병사들이 질린 듯한 표정이야. 토벌을 해도 해도 계속 몰려온대.
토벌을 해도 몰려온다라. 협곡에 몬스터가 탐낼 만한 게 있다면 벌써 예전부터 그랬어야 하지. 그렇다면 뭔가가 협곡으로 몬스터를 유인하는 모양이군.
그런가? 하지만 누가 그런 짓을 하겠어?
온갖 추측을 해봤지만 추측은 추측을 낳을 뿐이었고 결국 해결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그리고 우리는 몬스터를 협보에서 몰아내는데 참여하기로 했다.
금방 다 몰아내겠는데?
그러게. 이 정도면 며칠 안 걸리겠어.
흠, 자네들 여기 온 지 얼마 안 된 모양이구만. 아직 모르는 게지. 그 말이 쏙 들어갈 게야. 한 병사가 지나가듯 얘기했던 그 말의 의미를 우리는 곧 알 수 있었다. 토벌을 시작한 지 사흘째 되는 날이었다.
첫눈, 킥, 저기, 우리가 첫날 정리했던 거기 맞지?
정확해. 다만 깨끗하게 정리했던 곳인데 다시 몬스터가 바글거리는 곳.
병사들이 질려하는 이유도 알 것 같아. 이러면 끝이 없잖아.
같은 지역을 다시 또 다시 토벌을 하게 되면서 우리는 점점 지쳐갔다. 끝없이 반복되는 수레바퀴 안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그러던 중 희소식이 들려왔다.